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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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목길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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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은 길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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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띠 빵빵 랄라랄라. 무엇일까? 맞았어요. 자동차죠. 따자 친구들 안녕. 자동차 놀이 하는 중이었는데 우리 친구들하고도 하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기린의 자동차 놀이 우리 같이 해봐요. 자, 어떤 것이 있나요? 자동차 놀이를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우리 친구들 자동차 타본 적 많이 있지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자동차를 좋아해요? 오, 버스를 좋아하는 친구도 있고, 또 스포츠카를 좋아하는 친구도 있고, 또 선생님이 알고 있는 어떤 친구는 택시를 좋아한대요. 기사님이 운전도 해주고 어디든 갈 수가 있어서 좋대요. 자, 우리 친구들은 어떤 자동차를 좋아할까? 선생님은 버스 좋아해요. 아주 커다란 버스에 친구들을 다 태우고 어디든 붕 하고 운전하고 가고 싶은 꿈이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큰 차를 운전하고 싶은 소원이 있답니다. 자, 우리 이거 볼까요? 오, 뭐가 나왔어요? 오, 이거 보니까 아빠가 운전하는 그 운전대인 것 같아요. 핸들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해볼까? 오, 정말 운전하는 기분이 드는데. 와, 어떡하지? 친구들이 길을 건너고 있는데 조심하라고 해야겠다. 우리 빵빵 한번 해줄까? 빵빵, 빵빵. 오, 붕. 우리 친구들 그런데 오른쪽으로 가고 싶을 땐 어떡하지? 그렇지, 핸들을 돌려야죠. 자, 우회전 쭉. 오, 좋았어. 또 붕. 이번에 왼쪽으로 가볼까? 좌회전 쭉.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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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너무 좋은데. 운전대가 있으니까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은 지금 앉아서 하고 있지만 우리 친구들은 거실을 왔다 갔다 하면서 운전을 하면 정말 재미있을 것 같아요. 자, 운전대도 여기 있고, 또 이것은 무엇일까? 아, 이것은 엄마가 그리고 친구들이 하는 머리띠. 머리띠는 어디에 쓰는 걸까요? 그리고 이것도 있네. 이거는 무엇일까? 자, 선생님이 알려줄게요. 여기에 구멍이 있어요. 그래서 구멍을 머리띠 끼우는 거예요. 쓱쓱쓱, 쓱쓱쓱, 쓱쓱쓱 이렇게.
끼우고, 그리고 요게 있네. 이거 뭘까? 아빠가 뒤에 자동차가 오는지 또 뒤에 차가 얼마나 빨리 오는지 차가 없는지 안전한지 살펴보는 백밀러예요. 운전하는 자동차에 보면 다 있는데 우리 친구들 혹시 이것을 모른다면 오늘 자동차 탈 때 한번 잘 보세요. 핸들 위에 이쪽 아빠 위쪽으로 백밀러도 있고 룸밀러도 있고, 그리고 자동차 바깥쪽에 문 쪽에는 뒤에 오는 차들, 측면에 있는 차들을 볼 수 있는 거울이 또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안에서 자동차 안에 있는 거울이에요. 룸밀러라고 해요. 요걸 뒤에 붙여볼게요. 자, 오늘은 그래서 준비물이 사인펜이나 색연필 이런 것들하고 그리고 테이프가 필요해요. 자, 테이프를 좀 떼어서 여기 붙여볼게요. 붙이고 붙이고. 자, 이렇게 해서 룸밀러는 벌써 완성이 되었어요. 자, 이렇게 하고 이제 멋진 핸들을 꾸며볼까요? 핸들을 꾸미라고 이렇게 따자에서 예쁜 마크도 있고 따자 이름도 있고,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여러 가지 모양의 스티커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스티커 모양에다가 좋아하는 그림을 그려서 자동차 여기에 붙이는 거예요. 여기에 스티커라고 되어 있지요. 그리고 여기에 붙이는 거고요. 요게 나팔 그림이 있네. 이건 무엇일까? 실제 아빠 차에도 나팔 그림이 있을 거예요. 이것은 이쪽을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빵빵 하고 소리가 난답니다. 그럼 가운데에 자동차에서 회사에서 만든 마크가 주로 붙어 있는데 우리 친구들이 자동차를 오늘 만들어서 운전할 거니까 우리 오늘 친구들이 좋아하는 그림을 한번 그려봐요. 선생님도 잘 못 그리는 친구는 이런 거 떼어서 가운데다 붙여도 되는데 이렇게 붙여도 돼요. 이렇게 붙여도 되지만 선생님은 여기다가 좀 다른 걸 그려보려고 해요. 여기 선생님은 오늘 이런 여기다가 하나 모양을 하나 골라야 되니까 여기다 그려볼게요. 친구들은 여기다 그리고 싶은지 여기다 그리고 싶은지 여기다 그리고 싶은지 골라서 하면 돼요. 어떤 거 그려볼까? 선생님은 오늘 사자에 도전을 해볼게요. 사자. 사자의 얼굴은 길고 그리고 코도 길고 눈은 초롱초롱 우리 친구들처럼 멋지고, 또 아빠 사자는 수염도 있던데 수염도 있고, 그리고 아빠 사자는 이렇게 멋진 갈기가 있더라고. 그래서 슉슉슉슉슉슉슉슉 슉슉슉슉슉슉슉슉 자, 이렇게 하고 선생님은 여기 스티커에다가 사자 회사에서 만든 사자 표시를 그렸어요. 그래서 색깔도 좀 멋지게 칠해줄까? 선생님 차는 세상에서 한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선생님 차에만 있는 거니까 멋지게 색깔을 칠해줘야지. 이렇게 칠해주고, 그리고 스티커 주변에도 선생님이 좋아하는 빨간색으로 이렇게 멋지게 멋지게 꾸며주어야겠어요. 사자 회사에서 만든 사자 자동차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자, 우리 사자에 여기다가 그냥 붙여야겠다. 영차 붙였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그림 그렸어요? 우리 친구들은 뭐 그렸어요? 헉, 수박을 그렸다고? 오, 수박 자동차구나. 헉, 뭐라고? 딸기 자동차라고? 오, 그것도 좋은데 헉, 하트 자동차? 사랑이 가득한 자동차구나. 좋아. 이렇게 자동차를 다 만들어서 그림을 그려서 핸들에 붙였으니까 우리 진짜, 진짜 선생님 차 같아. 이거 너희들도 우리 친구들도 친구들 차인 것 같죠? 좋아요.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사자차니까 사자차 출발하자고 같이 갑시다. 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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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은 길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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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목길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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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닷길도 랄라랄라 사자 자동차. 우리 친구들 어디 가고 싶어요? 놀이동산? 좋아요. 우리 출발해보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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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이동산 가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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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게 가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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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식도 먹고 랄라랄라 신난다. 자동차로 붕. 오, 오른쪽 붕. 오, 다시 왼쪽 붕. 오, 동물 지나간다. 빵빵 해주세요. 빵빵 빵빵 붕. 뒤에 타고 있는 친구들 잘 보이나? 룸미러도 확인하세요. 룸미러도. 오, 잘 보이는데 뒤에 맛있는 간식 동물 친구들 다 탔어요. 붕. 놀이동산 도착했네. 자, 핸들도 잘 놓고 우리 친구들 차도 잘 잠그고, 그리고 잠가야지, 그지? 뿅뿅이랑 뻥뻥 하고 누르고, 아니면 자동으로 띡 잠그고, 그리고 신나게 놀이동산 갑시다. 또 어디 가고 싶어요? 마트, 마트도 좋네. 또 어디 가고 싶어요? 수영장, 수영장 너무 좋은 방법이에요. 또 어디 가고 싶어요?
멀리 운동장에 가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가고 싶은 곳 어디든 운전해서 가는 오늘 하루가 되세요. 신나고 즐거운 자동차 놀이 오늘도 재미있게 즐겁게 하세요. 안녕!